자, 이백입니다. 이백이가 이제 오 개월을 막 지나고 있는데요. 어, 자, 추운 날 나와서 훈련하고 있고요. 오투하고 써니는 좀 기다려야 됩니다. 이백이는 자, 오늘 자, 여기 어, 공을 던져줄 건데요. 정말 빠릅니다. 이백이 어, 달리기 속도를 한번 얼마나 빠른지 어, 어, 우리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백이 준비 가져와! 이백이 가져와! 자, 엄청 빠릅니다. 이백이. 자, 이제 그러나 아직 어리기 때문에 오투고, 자, 못 잡고 있어서 오투를 투입했고요. 히야! 그렇지. 어, 역시 에, 오투입니다. 이백이야! 이백이! 이백이야! 이백이는 아직까지 찾고 있고요. 자, 오투 가자! 이백이! 이백이야! 자, 오투야. 나. 자, 오투 올라가. 오투 올라가. 스테이. 오투 스테이. 이백이야. 옳지. 이백 아빠가 벌써 찾아왔다. 자, 이백이 여기. 이백이. 이백이 가져와! 아, 열심히 달립니다. 이백이는 아주 잽싸네요. 자, 이백이는 오 개월짜리 강아지가 아주 빠릅니다. 빠르고 영리하고 이쁘고. 자, 또 물어와서 저한테 또, 자, 오투, 이백이. 자, <laughs> 오투가 아니고, 어, 이백이. 자, 이백이 올라와. 옳지. 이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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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나. 이백이 나. 옳지. 자, 이백이는 노라는 명령에 잘 넣고요. 다시. 자, 이백이 공 가져와. 가져와. 이백이 가져와. 아이고, 몸을 던져서 공을 캐치하고. 이백이야. 옳지. 아유, 잘합니다. 우리 이백이. 자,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이백이 나. 나. 자, 이백이 여기. 이백이. 이백이 여기. 공 가져와. 아우, 잽쌉니다. 자, 이백이 아주, 아, 공을 놓쳤고요. 오투고. 자, 오투는 기다렸다는 듯이 또 가서 공을, 자, 찾습니다. 자, 오투가 공을 캐치를 했고요. 자, 자, 오투는 역시 예, 예, 공에 대한 집중력이 대단히 좋고요. 자, 따라고, 자, 오투하고, 자, 오투야. 오투. 나, 자, 이백이 나. 오투 올라가. 오투 올라가. 올라가. 오투 올라가는 명령에, 자, 스테이. 오투 기다려. 자, 이백이는 다시, 자, 공을 보고, 이백이 가자. 자, 달려갑니다. 이백이 역시 빠르네. 정말, 자, 다시 못 찾는 이백이. 자, 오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오투야, 고! 자, 오투 투입했습니다. 오투가 가서 다시, 공을 찾고 있고요. 자, 오투는 어떤 상황에서도 공을 찾아오는 음, 개이기 때문에 믿고 있습니다. 자, 정확히 찾을 걸로 믿고 있고요. 자, 이백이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에, 많이 헤매고 있습니다. 자, 오투는 공을 찾은 다음에 아, 저기다 마킹을 하고 돌아오네요. 자, 에, 의기양양하게 돌아오고, 이백이는 힘없이 돌아오고 있고요. 공을 못 찾았으니까. 자, 오투 히야! 오투 앞으로 나! 자, 이백이 나! 이백, 이백이 안 돼! 나! 자, 오투 올라가! 올라가! 자, 오투 다시 올라가서 스테이! 스테이를 하고 있고요. 자, 이백이 공 가져와! 이백이! 자, 달려갑니다. 자, 역시 빠른 이백이 아주 빠릅니다. 자, 다섯, 오 개월 된 강아지. 자, 정말 빠릅니다. 자, 처음 봤어요. 이렇게 빠른 강아지는. 자, 아주 대단합니다. 자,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자, 이백이 나! 자, 이백이. 그러면 자, 이백이는 자, 이제 에, 간단히 자, 우리 이백이. 자, 이야! 이백이. 자, 돌아. 옳지. 자, 이백이 돌아. 옳지. 돌아까지. 이백이 돌아. 자, 아유야, 카메라를 씹으면 안 되지. 이백이, 이백이 돌아. 옳지. 이백이 이쪽 돌아. 자, 이백이 돌아. 자, 어이구. 자, 이백이, 이백이 스테이. 이백이 스테이. 이백이 wait. 이백이 돌아. 옳지. 자, 이백이 돌아 했고요. 아직 에, 부족하지만 잘합니다. 자, 이백이 다시 달려 가자. 자, 오투가 노리고 있었네요. 자, 오투가 기다리다가 노리고 있었고요. 자, 저러면 안 되죠. 오투는 기다려 했는데 에, 성질이 급해서 자, 에, 공을 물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설날이고요. 에, 눈이 내리고 에, 이렇게 에, 차가운, 어, 이백이가 공 가져서? 오이야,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이백이, 이백이요, 이백이요, 나, 이백이 나. 옳지. 자, 이백이는 공에 대한 욕심이 아주 대단히 많습니다. 자, 이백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투 달리기. 자, 이백이 달리는 거 봤으니까 이번에 오투 달리기 한번 볼게요. 오투 가져와! 자, 아주 열심히 달립니다. 아, 자, 오투는 열심히 달려서 공을 캐치를 했고요. 자, 다시. 에, 방금 오투는 수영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에, 몸이 조금 젖어 있는데 에, 아주 잘 달립니다. 자, 오투, 야. 자, 예년에는 예, 수영을 하고 나오면 이렇게 에, 털이 얼음이 얼어가지고 어, 막 고드름이 주렁주렁 달렸었는데 요즘에는 춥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예, 고드름이 안 달렸는데, 예전에 보면 물속에 갔다 나와서 조금 있으면 막 고드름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자, 그렇지 않고요.
자, 달려가는 오투. 자, 자, 오투. 자, 이제 자, 한 번만 더 하고 집에 가자, 오투야. 이제 가서 목욕해야지. 이제 오투, 히야. 오투야. 자, 이백이, 이백이 나와. 이백이 나와. 아, 자, 아, 악착같이 덤비는 이백이. 자, 아유. 그래서 자, 이렇게 이백이가 아주 악착 같습니다. 자, 이백이. 자, 이백이 악착같이 달려드네요. 아, 이 녀석은 자, 자, 아주 <laughs> 자, 이백이. 자, 아이고, 이 녀석 보세요. 이백이. 오투 여기.
자, 오늘은 임인년 설날, 네, 제 그대로 같이 신나게 놀고, 자, 오늘은 이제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